네, 안녕하세요. 트러스트원의 송진원 노무사입니다. 어, 최근에 두 달 정도 정말 정신 없었는데요. 어, 특히 저희가 지금 한 이천 명이 넘는 고려대학교 졸업생들 대상으로 지금 하계방학 취업 관련 아카데미를 전부 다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느낀 것들, 그리고 연세대학교 또 이화여대 어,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느낀 것들을 좀 간략하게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취업이 너무 어렵죠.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그 취업이 어렵지만 그 이 세 가지가 잘 잡힌 분들은 어, 금방 이제 취업을 하시더라고요. 어, 첫 번째가 목적성 있는 경험 쌓기입니다. 어, 보통 이제 좋은 대학교에 컨설팅을 가면 대부분 하는 것들이 이제, 어, 뭐 자격증이라든지 인턴 이런 거 외에 경영학회, 마케팅학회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소재들을 함에 있어서 이제 내가 목적성 없이 그냥 선배들이 하니까, 취업한 선배들이 하라고 하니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어, 서류에 녹이기도 어렵고 면접 때 이걸 통해 어떤 걸 배웠는지도 되게 소위 앵무새 같은 답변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부터 내가 어떤 전문가가 될 것인지 정의를 하고 그에 맞춰서 의미감이 있는, 내가 이제 자기 효능감을 느낄 수 있는 경험들을 쌓아야지, 그냥 이제 스파이크를 쌓는다는 느낌이 들면 기업들은 이제 기본이 없다고 느껴집니다. 어, 기본이 없는 것들이 요즘에 되게 취업에서 화두인데요. 지금 이제, 어, 경영 환경이 급변함에 따라서 어, 특히 지금 신입사원들한테 주어지는 역량 중에 하나가, 가장 갖춰야 될 역량 중에 하나가 어, 다른 것들 없이 음, 네, 죄송합니다. 네, 다른 것들보다 가장 중요한 역량 중에 하나가 바로 기본기입니다. 최근에 이 신입사원분들께서 스펙은 좋아요. 그리고 머리도 되게 똑똑합니다. 요즘에 이제 소위 과장급 이상들이 평가자, 서류 전형 평가자 또는 면접 전형 평가자로 들어가는데, 어, 요즘 신입사원들 너무 똑똑하대요. 근데 이게 없대요. 뭐가 없냐? 기본기가 없대요. 기본이 안 됐네. 아, 요즘 신입사원들 너무 똑똑한데 말이지 기본이 안 됐어. 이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래서 평가, 서류 전형, 면접 전형에서도 이 기본을 측정하고자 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엔씨에스, 국민, 어, 이제 건강보험공단 지금 채용 공고가 나왔는데요. 그 외에도 엔씨에스의 중요 전형을 보면 어떤 과목 들었는지, 그 과목에서 느낀 점이 뭔지, 예전 같았으면 전공 과목 어떤 거 들었는지 이런 거 별로 안 물어봅니다. 근데 요즘엔 삼성도 마찬가지고, 어, 다양한 국내외 기업들에서 이 사람이 어떤 교육을 수료했고 어떤 지식을 함양했으며 구체적으로 대학이라고 하면 사 년간에 어떤 것들을 내가 흡수했는지 되게 많이 그 기본기에 대해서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학년 또는 일 학년 때부터 구체적인 이 커리어 플랜을 만들어 놓고 그에 맞는 목적성이 있는 공부 또는 목적성이 있는 커리어 경험을 의미감을 가지면서 하지 않으면 면접관들은 음, 그냥 하던 활동, 선배님들이 하라고 추천해준 활동들을 했구나, 이 정도로밖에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어, 다소 이 진실성, 기본기가 좀 결여돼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또 두 번째는 어, 이 나의 역량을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설득력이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일단 이 부분은 당연히 첫 번째의 그 결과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의미감이 있지 않은, 누구나 하는, 지금 혼란한 시대에서 누구나 스펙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그냥 소위 영혼 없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자기소개서 면접 때도 남을 설득할 수 있는 설득적인 단어들과 효용성 있는 어, 문장들이 나오지 않고 어, 되게 누구나 똑같이 쓸 법한 합격 자기소에, 어, 합격 자기소개서에 누구나 쓸 법한 되게 영혼 없는 단어들만 어, 나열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차별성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걸 갖추게 되면 두 번째 진실성 있는 워딩과 키워드, 나만의, 어, 나를 표현할 수 있는 퍼스널 브랜딩이 담긴 그런 문장들이 당연히 갖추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은 좀 상관관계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 삼 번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컨설팅을 하고 특히 지금 저희 트러스트원의 클라이언트 분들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대에서 졸업하신 분들이거든요. 해외에서 유학을 하고 어, 뉴욕이라든지 또는 뭐 다양한 미국, 어, 중국, 그리고 호주, 어, 그리고 뭐 영국 이런 곳에서 주로 이제 졸업을 한 분들이 국내 취업을 할 때 이제 잘 모르니까 국내 취업에 대해서 오게 되는데, 어, 이제 비슷한 맥락에서 산업에 대한 이해, 직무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어, 이는 비단 한 오 년 전 또는 십 년 전의 구직자분들하고 비교해서도 그런데요. 아마 제 생각에 지금 디지털 환경에서 너무 재미있는 콘텐츠, 유익한 콘텐츠보다는 너무 이제, 어, 시각적인 뭔가 자극을 끌거나, 어, 또는 지식적인 흥미보다는 다양한 이제 그 일회성 인스턴트식의 콘텐츠들을 소비하다 보니까 조금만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조금만 디테일하게 검증을 하려고 해도 바로, 어, 이 산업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어, 기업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이 거의 이제 기초적인 수준밖에 안 되고 있음이 공통적인 사항입니다.
해외에서 졸업했을 경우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력 또는 다채로운 뭐 문화에 대한 파악 능력, 공감 능력, 어, 이런 것들은 되게 좋으나 여전히 비즈니스적 마인드 또는 기업이라는 게 내가 어떤 취지로 나를 뽑는 것인지 모르고 어, 우리나라에서 주요 이제 명문대를 졸업한 분들도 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비교적 예전에 이제 준비했던 분들 대비해서는 답변이 되게 인스턴트식이고 답변이 단답식의 위주고 어, 구체적이지 않은 이제 제한 것, 제한의 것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다소 이제 채용에 있어서 이 사람을 설득을 하기가 부족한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뭐 신문을 읽어보라 이런 진부한 얘기 외에도 어, 내가 좀 더 구체적인 것들까지 파악해 볼 수 있는 나만의 논리력, 어, 구체적인 나만의 뭐, 어, 조사 방법론 이런 것들이 갖춰져야 돼요. 아, 그래서 역시나 그런 것들 때문에 어, 회사들은 지금 신입사원의 구직자들을 봤을 때 아, 기본이 안 됐네라고 자꾸 생각하는 겁니다. 어, 사실은 기본이 안 됐다기보다는 어, 지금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나에게 맞는 직업과 직무를 설정하지 못했을 뿐이고 또 구체적인 생각, 어, 비즈니스적인 생각을 떠올려 봤지 못했을 뿐인데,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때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디테일하게 말하는 습관들이 필요해요. 혹시 뭐 누가 뭐 취미 있으세요 물어보면 저는 영화 보는 거 좋아합니다라는 취미를 어, 단순히 말하지 말고 전 영화 볼 때 뭔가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영화 하면서 어떻게 이 배우들은 다양한 희노애락을 감정들을 저렇게 잘 표현할까? 어떤 영화에서는 되게 재밌는 캐릭터도 나오고 어떤 영화에서는 되게 액션 이제 어, 배우로 나오고 또 어떤 영화에서는 드라마틱한 그런 뭔가 어, 것들을 표현하고 참 대단하다 생각을 하고 또 역사를 어, 영화를 보면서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이 어떻게 소통하고 또 어떤 어, 맥락을 바탕으로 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서 좋다, 이런 식으로 예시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더 어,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이제 커리어 우먼 또는 커리어맨으로 탄생할 때 어, 그 기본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번에는 많이 바쁜 와중에 제가 브이로그를 많이 미루게 됐는데요. 다소 죄송한 부분이 많고 또 여러분들께 어, 단순 뭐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것들은 어, 그냥 글쓰기 말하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어, one best 에피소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얘기들을 많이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